반갑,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을 백 명 이상 눌러주시면 영상 하나당 추천주 반드시 드린다. 이게 이제 제 약속인데요. 그동안 강남선비는 전무후무하게 유튜브에 영상 올리시는 분 중에 백칠십 종목 넘게 추천을 드려서 열여섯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 두산중공업 주가 전망을 한꺼번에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지난 영상에서 정말 호응이 많으셨어요. 여러분들 카카오 정말 정말 저는 축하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제 카카오가 제가 기존에 이제 십일만 원과 십만 오천 원에서 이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사면 된다. 이때 당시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까지 좀 급등이 나올지는 솔직히 저도 사실은 몰랐는데 확실한 거는 저는 매도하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매도해야 됩니까? 물어봤을 때 저한테 제가 카카오는 매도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강남선비 입문 포커스라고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거기 나오는데요. 일단 최근에 제가 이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산중공업이 반등을 줬는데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 제가 두산중공업과 함께 두산중공업 이제 제가 사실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라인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환상적으로 여기서 이만 오천 원 이상, 그러니까 이만 육천 원 근처까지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 영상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뿐만 아니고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해가지고 그런 종목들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요. 특별히 이제 저는 원자력에 대해서 삼월 말부터 제 회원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넥스트 원자력 급등주는 이겁니다 해가지고 일진파워도 추천드렸었고 어머님 원자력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해드렸는데 당시의 영상을 왜 꼭 보라고 했냐면 당시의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여기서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은 전일 정가 그러니까 오천팔백사십 원에서 종가가 오천팔백이십 원이야. 그러면 여기서 지지가 안 된 거라고 제가 선생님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선생님들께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때 당시 제가 했던 얘기가 하루 정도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여기서 심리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있다. 비에이치아이께서 이 차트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 그걸 우리가 읽어야 되는데 그걸 읽을 줄 모른다면은 어디 한번 확인해 보셔라 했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자랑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여태까지 영상에서 했던 말이 맞느냐 틀리냐를 정확히 말씀드려요. 저는 틀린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죄송하다 하고 넘어갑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왜냐? 이거는 신뢰를 파는 직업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추천주를 백칠십 종목 넘게 드려고 그 중에 열여섯 종목 빼고는 다 수익이 났다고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제가 드리는 오피니언들은 평균적으로 오백 회 이상이 넘습니다. 일 년간. 그러면 그 오백 회 이상 중에 제가 틀리는 거에 대해서 삼십 회, 오십 회 틀릴 거 아닙니까? 평균적으로는 한 구십 퍼센트는 맞고 십 퍼센트 틀린다고 치면 평균적으로 그런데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죄송하다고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 그러면 저는 사기꾼이에요.
근데 저는 사기꾼 말고 장사꾼으로 기억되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 유료를 제대로 들어와서 이렇게 한 달에 뭐 얼마다, 한 달에 뭐 이거다, 이렇게 그걸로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 주가 전망을 잠깐 해드리기 전에 오늘도 보시면 오늘 회원분들 여기서 보시면 백만 원 벌었다, 하루에 이십오만 원 벌었다, 이렇게 뭐 이렇게 꾸준히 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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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아침 일찍 출근했는데 이쪽으로 출근했, 출근했어요. 어, 좀 더 기다렸다 매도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이제, 어, 이렇게 이렇게 수익 난 것만 보지 마시고 사실 수익이 어떻게 나고 있냐, 어떤 종목으로 나고 있냐, 이런 것들도 유심히 보시면 여러분들 도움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저는, 어, 정말 피해야 될 게 뭐냐면은 수익이 난 것만 볼 게 아니고 수익이 어떤 종목으로 났느냐, 이게 좀 핵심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 이분이 칠십이만 원 벌었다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종목들, 이 종목들이 막 과연 어떻게 수익이 났냐, 이것들이 좀 핵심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아까 보니까 뭐 보성파워텍으로 굉장히 큰 수익이 나셨는데 오십일만 원 버셨다, 칠십만 원 버셨다, 삼십사만 원 버셨다, 그쵸? 여기서 사십만 원 버셨다, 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났다, 났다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혼자 주식을 해서는 하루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이렇게 벌기 어렵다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쵸? 그 솔직히 여러분들이 뭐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거 이십 퍼센트 수익 나기 어렵다는 거예요. 혼자서 해서는. 그쵸? 제가 저한테 얘기, 저한테 이제 교육을 받고 왜, 왜 이런 주식을 사야 되느냐, 재무제표는 어떻게 해야 되며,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들은 다음에 하셔야지 이렇게 하루에 구십만 원 벌 수 있다는 거죠. 그쵸? 두산중공업으로 감사합니다. 칠 퍼센트 벌었어요. 비에이치아이로 십삼 퍼센트 벌었어요. 티엔엘 실적 좋다고 하니까 이십육 퍼센트 벌었어요. 어, 오늘 수익 감사합니다. 특히 티엔엘 메모 보고, 어, 수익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어, 보성파워텍으로 십사, 십육 퍼센트 수익 났어요. 막 이런 식으로 수익이 막 났다는 거 아닙니까? 사실 수익이 난 종목들이 보면 최근에 거래 힘이 생겼거나 뭐 앞으로 이제 대, 어, 교육주 좋거나 뭐 이런 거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아, 오늘도 하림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그래서 하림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이십칠만 원, 한 종목으로 이십칠만 원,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는 결국에는 어 이제 하림 같은 경우도 사실 어제 오늘 해서 저점에서 추천드렸는데, 추천드리고 나서 사실은 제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이제 분할 매수해야, 분할 매도해야 된다. 어, 추격해서 사지 말고 분할 매도해야 된다. 그걸 실시간으로 안 해드려요. 예를 들어 이제, 예를 들어 여기서 하림 삼천오백칠십 원 돌파 중 절반 매도, 최종 목표 삼천칠백사십, 그럼 다만 삼천오백칠십 원 매도. 그러면 삼천오백 원하고 삼천육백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였다는 말이죠. 그러면 그때 이제 매도를 해서 이렇게 수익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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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원분들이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이 따닥 따닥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도 보시면 평균적으로 이제 사십만 원, 뭐 이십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평균적으로 보셨다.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혼자에서는 하루에 이렇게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렇게 벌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쵸? 이렇게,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여러분들 이제 카카오에 대한 주가 전망 제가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유료 가입을 하고 싶다 하실 분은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이거 일시정지 한번 꼭 읽어보세요. 꼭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한 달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 구십구입니다. 저는 강남 장사꾼이 맞고요. 저희 회원분들은 예를 들어 여기서 가시라고 쳐볼게요. 예를, 예를 들어 여기서 가시라고 쳐보겠습니다. 자, 가선비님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이노스 첨단 소재 일부는 끝까지 가져가 볼게요. 가선비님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어, 빛 감사합니다. 가선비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죠? 가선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계속 감사합니다. 그쵸? 여길로 번호 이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사실 혼자서는 절대 절대 주식으로 어렵다 얘기를 자꾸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주식은요 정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작년에 상승장에서는 누구나 쉽게 돈을 벌어요. 주식을 뭐 일 년, 이 년, 삼 년 한 사람들 다 돈 벌어요. 근데 저처럼 주식을 십육 년, 십칠 년간 정말 고시 공부하듯이 이렇게 한 사람들, 공-, 한 사람들은 이번 박스권 장세에서도 돈을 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국 주식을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검증된 데서 하셔야 된다. 검증된 데서. 검증된 데. 이거 얼마나 검증됐습니까? 오, 이 검증됐으니까 오백 몇 명의 회원분들께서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함께하고 계시는다는 거죠. 그쵸? 갓선비님, 갓선비님, 갓선비님 감사합니다. 그쵸? 갓선비님은 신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신의 수준입니다. 신의 수준은 무엇이냐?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 이렇게 돈을 번다. 그래서 일주일에 막 칠백만 원 벌고, 일주일에 칠백만 원 벌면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행복한 거죠. 왜냐? 그 습관이 만들어지면 평생, 평생 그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박스권 장사에서도 돈을 벌 수 있다면 평생 돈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습관을 만들러 공부하러 온다는 개념으로 한 달에 삼십삼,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 구십구인데요. 일단 제가 추천주, 제가 클라우드에어 같은 경우 매수가가 안 왔어요. 근데 이제 이거가 만약에 여기서 음봉이 두세 개 나오면서 여기서 이천이백 원 내외를 이렇게 밑으로 빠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때 이제 조금, 어, 분할해서 여기 이천백 원까지 뭐 때려질 것까지 생각해서 분할해서 사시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확률적 상황은 있어요. 근데 다만 이 주식은, 어, 실시간으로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해야지 여러분들이 사실 혼자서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주식. 왜냐면 중소형주니까. 중소형주니까. 그러니까 바닥권이고 뭐 정치 테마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그런 거 전, 저는 정치 테마주를 추천하는 거 솔직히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유료로 가입해서 혼-, 혼자서는 못한다. 여러분 가입해서 하시는 전략이 좋겠고요. 어, 결국에는, 어, 카카오하고 두산중공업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신 분들은 다 축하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카카오는 일단 주가 전망을 잠깐 해드리면 기술적으로는 십삼만 원과 십삼만 이천 원. 그러니까 여기서 십, 십, 제가 십만 오천 원하고 십일만 원 사이가 여기서 단타적으로 한번 먹을 구간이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선 단타적으로는 이제 십삼만 원. 십삼만 원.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사실은 십삼만 원 이 부분이 살짝 깨질 가능성도 있고 아무튼 이 근처예요. 이 근처. 단기적으로는 그래요. 일단 향후에 한 사 일, 오 일간 지지 여기를 할 수도 있고, 근데 다만 이제 여기서 자꾸 지지를 고점을 올리고 저점을 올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는 없어요. 뭐냐면 상승 랠리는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깨지고 내려와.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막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십삼만 원 근처. 그러니까 여기, 여기 십삼만 원 근처. 그 확률적 상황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다만 이제 저는 십사만 원 깨지면 뭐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 개념은 솔직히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일단 확실하게 확실하게 음봉이 큰, 크게 나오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거기서는 이제 대세적으로는 이제 방향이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일단 그렇게 좀 알고 계시고, 카카오를 주가 전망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제가 그때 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제가 영상 속에서 삼성전자가 두 배 가는 것보다 카카오가 두 배 갈 확률적 상황이 높다. 그거에 대해서 이때 당시에 말씀드리면 여기, 여기서 한번 단기적으로 사볼 사람은 사봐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신 분들은 뭐 이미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겠죠. 수익 축하드리고요. 두산중공업은 제가 이제, 어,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여기에요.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였고, 여기서 이제 급등 나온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항이 생긴 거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제 하루 이틀간에 바로 바-, 상승이 더 나오지 않는다면 다시 이제 이만 원, 이만 천 원까지는 눌립니다. 네, 그건 참고하세요. 여러분들이 이거 여기서 뭐 잘못 대응하면 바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깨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여기까지 이제 음봉이 한 세네 개 나오면서 여기, 여기 더 내리면은 그때 대응하시는 게 맞겠고, 만약에 이거를 막 나는 원지로 갈 것 같아 대응하고 싶어 하시면은 보성 파워텍 가는 걸 초단타 하셔야 돼요. 이런 걸 초단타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단타라는 개념은 딱 오, 내일하고 내일 모레 이틀 안에 딱 승부 보는 거예요. 근데 승부 보러 들어가는데 마이너스 사 퍼센트나? 그러니까 승부를 어디서 봐야 되냐? 아, 뭐 충분히 내렸을 때 사야 되는 거죠. 충분히 내렸을 때. 뭐 여기서 뭐 대충대충 사는 게 아니고 아홉 시 일 분하고 아홉 시 팔 분 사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홉 시 정확히 더 얘기하면 아홉 시 육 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결국에는, 결국에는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는 여러분들 유료로 가입을 해서 하는 게 훨씬 낫다. 그래서 솔직히 혼자서는 주식 절대 못합니다. 혼자서 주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누구나 다 부자 되죠. 여러분들이 혼자서는 이렇게 하루에 뭐 이렇게 돈 벌 수 없습니다. 이게, 이것도 이제 사실은 이제, 어, 보시면 유월 이일, 그쵸? 유월 이일인데, 오, 그쵸?
지금 유월 십육일이니까 오늘 걸로 보시면은, 그죠? 오늘 거 보시면 뭐 오늘도 그쵸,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도 백만 원 벌었어요. 이십오만 원 벌었어요. 어, 아침에만 잠깐 대응했는데 이렇게, 그쵸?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오십만 원, 삼십만 원 벌었어요. 사십만 원 벌었어요. 오늘 수익도 감사합니다. 오십팔만 원 벌었습니다. 육 개월 전 삼만 원 수익 인증부터 시작해서 시작해 감사드릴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거 영상을 특별히 보시면서 댓글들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 회원분들께서 남겨주시는 댓글입니다. 그 댓글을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어, 하루에 뭐 오십삼만 원 벌었다. 오늘도 수익 감사합니다. 이분, 이분도 이제 최근에 댓글 남겨주셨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결국 만들어 주시가, 만들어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영상 교육도 시켜드리고 브리핑도 해드리고 실시간 리딩, 그리고 여러분들 여덟 시 이십 분 전에 그 추천을 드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클라우드웨어 같은 경우도, 어, 솔직히 지금 막 여러분들이 혼자 살려고 어려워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클라우드웨어를 제가 이때 추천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클라우드웨어를 추천했다는 거죠. 클라우드웨어는 제가 보시면 여기 사월 십육일부터, 그쵸? 사월 십육일부터, 사월 십육일부터 사실은 이 사월 십육일부터, 그쵸? 눈치 빠른 분들 아실 거예요. 휴메딕스 없는 분들만 살아있는데 휴메딕스 이미 추천했던 거예요. 사월 십육일 전에, 그쵸? 클라우드웨어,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사월 십육일이면 이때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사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그쵸? 윤석된 관련주를 엮였다. 그래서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거예요. 휴메딕스 같은 경우도, 그쵸? 휴메딕스 같은 경우 제가 이때 계속, 이때부터 계속 추천했던 종목인데 없는 분들도 늦게 들어오면 손해라는 거예요. 상한가 벌써 먹고 시작한다는 거죠. 이미 있었던 사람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사실 시-, 바닥권에 있는 실적주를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셨을 때, 어, 굉장히 성과가 크게 나지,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으로 혼자서 돈 벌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적주는 정해져 있어요. 그 종목들만 들이대야 여러분들이 아홉 개 맞고 한 개 틀리는 거지, 여러분들이 뭐 아무거나 해서는 혼자서는 돈 벌 수 있는 건 이천이십 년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사십사, 두 달 칠십이, 넉 달 구십구. 여러분들이 저를 장사꾼이라고 부를 때 저희 회원분들을 저, 저한테 갓선비라고 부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카카오 축하드립니다. 카카오 엔터, 카카오뱅크, 카카오 페이지, 뭐 카카오 뭐 그런 것들이 상장 이슈가 있잖아요. 역사상 이런 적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역사상 자회사가 막 세 개, 네 개가 동시 상장을 앞두고 있었던 경우가 없었어. 없어, 없었으면은 카카오는 크게 날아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는 앞으로도 뭐 여기서 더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제 입장에서. 그리고 과거에도 제가 떨어진다고 얘기해요. 다만 카카오보다도 안전하게 좀 갈만한 인터넷 종목을 사셔라. 그리고 또는 엔터 쪽, 엔터 쪽도 제가 에스엠 같은 경우 제가 추천했던 게 여기였어요.
이때였어요. 왜냐? 실적이 급증했어. 실적이 급증해. 제가 추천할 때 뭐 가장 먼저 보는 게 재무제표예요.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급증한 종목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향후의 실적 전망이 계속 호전될 종목을 추천해요. 에스엠은 지금 추천하지 않죠. 에스엠은 이제 목표가 거의 근처 왔어요. 에스엠 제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뭐 확인시켜드리면 다 확인시, 뭐 또 자꾸 니 자랑 왜 이렇게 하냐 뭐 이러실까봐 이제, 이제 그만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고, 참고하시고 유료를 가입해서 함께 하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 영상에서 구독을 백 명 이상 눌러주시면 제가 추천 좀 드릴 예정인데요. 저는 이미 백칠십 종목 넘게 드렸기 때문에 과거에 제 영상 보시면 다 검증이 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저는 여태까지 추천주를 충분히 드리면서 검증, 올해 박스권 장세에서도 하락 장세에서도 한번 추천주 줘봐라 해가지고 뭐 예전에도 뭐 안국약품 같은 경우 하락 장세에서 한번 어 그 자신 있으시면 추천주 줘보세요. 그, 그때 당시에 제가 이때 당시에 이거 추천주 드렸어요. 일월 십팔일. 일월 십팔일 하락, 하락 나오는데 저희 회원들은 돈 벌었죠. 안국약품은. 그리고 유튜브 제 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도 돈 벌었죠. 어, 저, 저를 자극하더라고요. 하락장에서도 한번 해봐라. 근데 저는 이제 그 자극, 그 자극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솔직히 늦게 오시면 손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어, 소-, 그런 걸로 소통하지는 않습니다. 일월 십팔일 날 보시면 하락 크게 나왔는데 제가 안국약품 유튜브에서 이때 일월, 일월 십칠일, 일월 십, 일월, 여기 이때 일월 십오일 영상 찾아보세요. 제가 안국약품 드렸어요. 일월 십오일 영상. 내일 안국약품 사세요 해가지고 추천을 드렸어요. 이것도 이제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면서 해야 되는 거지. 뭐 사실은 혼자서는 공부 절대 혼자서는 주식 모르고, 왜냐면 틀린 방법을 계속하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이 뭐 주식, 주식은 특별히 십 년 이상 하는 사람, 그, 그 사람들의 경우에 돈을 그나마 벌 확률적 상황이 있는데, 저는 이제 빅데이터로 하니까 여태까지 제 회원들은 제가 삼, 사 년 하는 동안 이렇게 오백 몇 명의 회원들 이런 식으로 꾸준히 함께하고 계시죠. 어, 운영자 계정 빼고는 오백 몇 명의 회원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참고하시고요. 카카오 두산중공업 축하드리고 싶고요. 두산중공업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루 이틀간에 여기서 상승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만 원, 이만 천 원까지 내릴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적으로. 어, 카카오는 그나마 안전한데 두산중공업은 솔직히 하락폭이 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성파워텍 같은 게 향후에 하, 하루 이틀간 어떻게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를, 오를 가능성이 있느냐 이런 것들 보는 게 맞겠고, 만약에 이런 게 이제 하락 상승 못하고 하락이 뭐 삼 일, 사 일에 걸쳐서 하락 나와. 그러면 거기가 또 기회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카카오, 카카오 정말 축하드리고 싶고, 카카오 여러분들 수익 내신 건 축하드리고 싶은데, 이제 사실은, 어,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이 나오고 싶다 하면 카카오랑 인터넷 업종 중에 여기 이거 말고 또 대박이 날 종목 하반기까지 갖고 갔을 때 좀 수익이 크게 날 종목, 그 종목을 사셔야 되는데 유료를 가입해서 하시는 전략이 좋겠다. 마무리 짓겠습니다.